자, 일본에 이어서 미국 경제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번 주 뉴욕 증시 변동폭이 상당히 컸습니다. AI 버블론이 재점화되면서 이 주식시장이 널뛰기 양상을 보였는데요. 이 와중에 엔비디아는 사상 최고 실적을 발표하면서 AI 관련 주가가 반등하기도 했습니다. 자, 교수님, 한동안 미국 뉴욕 증시 롤러코스터 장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정말 지난 일주일, 이주일 정도 그 주식이나 뭐 이런 투자를 하신 분들은 아마 밤잠을 못 주무셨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동안에 AI 버블론 때문에 주가가 계속 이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제 주식시장 끝난 거 아니야? 라는 아주 그 공포스러운 그런 분위기 속에서 마지막 구세주라고 부르는 엔비디아의 실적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상승이냐 하강이냐 이 갈림길에 서 있었다라고 이제 분석을 했는데, 다행히 엔비디아의 3분기 실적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 기대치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예.
주당 순이익이 1.3달러니까 이건 굉장히 그 견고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그날 그 젠슨 황 CEO가 아주 시장에다가 AI 버블론? 아, 그거는 걱정도 하지 마. 이제서야 AI 산업이 슈퍼 사이클 내지는 선순환 구조에 도입했어 라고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네.
그 근거로 지금 블랙웰 판매 폭발적이야. 클라우드 GDP 완판했어. 이렇게 시장에다 선언했습니다. 그러니까 물건이 없어서 못 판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미 AI 학습에 이제 쓰던 이제 GPU가 이제 추론까지 이제 좀 더 필요해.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는 점점점 많은 수요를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그걸 고민해야 되는 상황인데 무슨 버블론이냐. 그래서 선순환 구조에 이미 진입했기 때문에 이것도 중국 매출은 없이 계산한 것이니까 이건 버블론 자체가 버블이다, 거품이다 라고 지금 강하게 얘기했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최근에 그 GPU를 산 업체들이 감가상각 기간을 3년에서 6년으로 2배 늘리는 게 향후에 GPU가 계속 업그레이드 될 경우에 그거를 2년, 3년마다 이걸 교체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감가상각을 그 내용 기간을 더 늘리냐라고 비판을 많이 했거든요. AI 버블론자들이.
예. 네네.
여기 대해서 지금 그 젠슨 황이 뭐라고 그랬냐 그러면 지금 6년 전에 출시한 A100라고 하는 그 첫 번째 나온 그 첫 출시 GPU도 아직도 쓰고 있다. 그런데 뭐 감가상각은 6년이 아니라 10년도 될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거든요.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구글이라고 하는 그 대표적인 클라우드, 그 대표적인 그 플랫폼 사업자가 또 제미니아 3라고 하는 그 챗GPT와 버금가는 AI 모델을 출시했는데 그게 굉장히 좀 호평을 받고 있고요.
예.
그럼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와 앤트로픽이라고 하는 그 또 대단히 또 협력 구조가 완성이 되면서 지금 한동안 AI 버블론으로 침체됐던 주식시장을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와 최근에 아마존, 구글, MS 같은 빅테크들의 그 실적 호조에 힘입어서 이제 그거는 이제 잠재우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향후에는 계속 이렇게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다가 또 공포감 때문에 떨어지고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기업들이 실적이 좋다고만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니라 뭐 금리도 좀 내려서 통화량도 좀 풀려야 되고요.
예.
그다음에 뭐 AI 산업이 계속 선순환적으로 잘 돌아가면서 돈도 계속 잘 벌어야 되고요. 이런 상황이 계속 선순환 구조가 돼야 이게 계속 상승하면서 우상향 할 건데 한 군데라도 만약 끊기게 된다 그러면 이게 또 버블론으로 또 폭락을 할 수 있거든요.
예.
또 그래서 세간에는 우려하는 점이 빅테크들이 이제 빚을 내서 AI 투자를 하고 있다. AI 빚투를 하고 있다. 이에 대한 또 지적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결국 아마존, 오라클, 메타 이런 주요 빅테크들이 그 회사채를 대량으로 발행하는 것이 시장에서는 좀 걱정스럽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아마도 계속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겠지만 결국은 우상향 쪽으로 내년 초까지 가지 않을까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예. 자, 결국에 그러면 이 금리 인하 같은 호재가 있어야지 주식시장에 다시 상승세를 회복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음 달 12월 미국 연준 금리 인하 전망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강하게 금리 인하를 푸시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압박을 지금 세게 하고 있고요.
예.
최근은 기자회견장은 아니지만 기자들이 많이 모여 있는 자리에서 자기는 이미 차기 연준 의장을 확정을 했다. 마음속으로 확정을 했고, 그리고 옆에 있는 그 빈센트 장관한테 만약에 지금 의장을 못 바꾸면 당신이 해고될 거야 라고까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하면서 금리 인하를 굉장히 압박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연준 보고서를 보면 그 연준 위원들의 대부분이 다수가 12월에 있을 그 금리 인하는 하지 않고 동결적으로 의견을 모았다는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시장에서는 12월에는 동결되지 않겠느냐.
예.
그렇지만 어차피 이게 쭉 그 금리 인하 추세는 이어질 것이니까 뭐 12월 안 되면 1월에는 하지 않을까라는 그 분석들이 많고요. 근거로는 이제 10월 고용과 같은 경제 지표가 지금 공백이다 보니까 그 데이터 부재 때문에 의사결정이 지연되는 감은 없지 않아 있으나 결국은 고용은 점점 점점 좀 위험한 수준으로 좀 걱정스럽게 보고 있고 물가는 상대적으로 기대치보다는 좀 상승하지 않고 어느 정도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으니 결국 12월에 있을 그 금융 긴축 종료와 맞물려 가지고 금리 인하도 같이 해서 뭔가 좀 금융 정책을 좀 완화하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기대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